최근에 이런 기사 이제 보셨을 거예요. 상속세를 걱정하는 분들이 자녀가 계약자, 피보험자를 부모님으로 하고 수익자를 자녀로 한 이러한 보험 상품을 계약을 많이 합니다. 해당하는 금융상품은 부모의 사망으로 사망보험금이 지급을 하게 돼요. 부모의 사망으로 나오는 이 보험금은 상속재산에 포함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계약자가 본인의 돈으로 납입을 하고 부모님은 여기서 어떠한 담보만 제공한 거죠. 자기 건강에 대한 담보만. 해당하는 부분은 나중에 상속이 발생을 했을 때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. 자, 그러면 이거를 아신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막 아직 자녀가 이 보험금을 납입할 준비도 안 되는데 막 이걸 합니다. 실제로 내 자녀가 이 보험료를 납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말씀 주신 대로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. 근데 내 자녀가 아직 이 보험료를 납입할 준비가 안 된 거예요. 돈을 그만큼 벌지 않아. 내 상속세를 담보하기 위해서는 월 200만 원씩을 내야 되는데 내 자녀가 월 200만 원을 낼 능력이 없는 거예요. 그러면 실제 계약자는 자녀지만 납입은 부모님이 계속 하세요. 자, 야, 계약자가 자녀니까 이거는 누가 내든지 상관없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나중에 상속세 조사하실 때 보험료를 어떠한 계좌에서 어떻게 납입을 했는지 또한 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예를 들면 우리가 10년을 120번 내기로 한 거예요. 극단적으로 부모님이 50번 냈고 자녀가 70번 냈으면 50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상속재산에 포함이 돼요. 70번에 해당하는 부분은 상속재산에 포함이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그냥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생명보험은 15세 미만은 피보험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냐면 간혹 나쁜 부모님들이 자녀를 피보험자로 해서 사망보험금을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다.